스포츠의 뜨거운 열기와 함께합니다. 저는 김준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최현준입니다.
오늘도 스포츠의 뜨거운 열기 또 여러분들과 함께 스포츠 톡톡을 통해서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스포츠 톡톡은 사십 년 안경 장인과 완벽한 이중언어 안과 의사가 여러분의 눈 건강을 책임지고 있는 이태리 아이케어 협찬으로 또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유튜브로도 또 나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자, DKNET 많이 꾹꾹꾹꾹 눌러주시기를 또 부탁을 드리고요. 자, 우리 스포츠 열기가 뭐 굉장히 뜨거운 가운데 이번 주에 사실은 이, 이 어떻게 보면은 엔비에이의 플레이오프가 진행되고 있는 한참 뭐 그 와중이기 때문에 플레이오프 소식이 이제 가장 뜨거운 뉴스가 돼야 되는 그 가운데 엔비에이 드래프트 로터리 추첨이라는 게 열린단 말이에요.
사실 지금 얘기한 것처럼 플레이오프 한참 진행 중이고 더군다나 지금 막 상위 시드 팀들이 upset 당하는 하면서 정말 이 너무너무 재밌는데 그 소식들을 다 이기고 이 <laughs> 드래프트 얘기가 아니 그럴 수밖에 없는 또 어,
네. 치열하잖아요, 지금. 네. 다 덮어버렸어요. <laughs> 네. 네, 네. 아니, 근데 이제 뭐 엔비에이가 이제 다른 스포츠라고 조금 다르게 사실은 다른 대부분의 스포츠들은 그냥 순위대로 네, 어, 드래프트권을 대부분 갖습니다.
음, 그렇죠.
네, 그래서 가-, 아무래도 신인 선수를 뽑을 수 있는 권한을 성적이 낮은 팀 순서대로 뽑을 수 있게 함으로써 성적이 낮은 팀이 조금 반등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이제 그게 대부분의 스포츠인데 엔비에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로터리 추첨이라는 제도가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어, 하위 열네 개 팀이죠. 하위 열네 개 팀이 추첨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이제 승률에 따라서 이렇게 순위에 따라서 주는데 이게 뭐 이렇게 의도적인 탱킹을 좀 방지하려는 네, 이제 그런 의미에서 그냥 무조건 꼴찌했다고 해서 우선권을 주는 게 아니라 순서대로 픽을 뽑을 수 있는 확률을 주어줘서 이렇게 노-,
그렇죠. 예. 그러니까 성적이 나쁘면은 좋은 선수를 뽑을 확률은 높아지는 건 맞지만 그게 반드시 결정되는 건 아니에요.
확률이 높아지는, 네, 네. 그러니까요. 네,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는 추첨을, 막 복권 추첨은 추첨을 하는데, 야, 이게 또 어떻게 참 시나리오가 <laughs> 드라마가 씌워져도 이렇게 쓰여집니까? 달라스 매버릭스가 사실은 이제 아슬아슬하게 로터리 추첨에 들어갔잖아요.
어, 웨스턴 컨퍼런스 십 위를 하면서 들어갔는데 그것도 이제 코인 플립 해가지고 시카고 불스하고 또 순서가 바뀌어서 이렇게 들어갔는데 일 점 팔 퍼센트의 확률을 뚫고 드래프트 일 번 픽을 뽑았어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뽑혔어요. 네.
사실 뭐 유타나 새크라멘토 이런 팀들이 한 십오 퍼센트 정도였는데, 네.
네, 십사 퍼센트, 뭐 샬럿도 그렇고요. 네. <laughs>
근데 달라스 매버릭스가 일 점 팔 퍼센트여서 저는 아예 기대를 안 했어요.
네. 네, 네.
근데 야, 달라스가 그게 되네요.
확률상 이게. 아니 근데 이게 뭐 달라스가 일 번 픽을 뽑은 것도 기적적이지만 말들이 많은 게 지금 뭐 조작이다 막 말도 나오고, 왜냐면 사실은 이게 공개적으로 뽑는 게 아니고 네, 엔비에이 사무국에서 자기네끼리 추첨해갖고 발표한단 말이에요.
음. 아, 그렇게 맞아.
그러니까 이거 야 이거 사기 아니냐.
근데 그게 가, 가능하겠어요?
어떻게 달라스 매버릭스가 <laughs> 근데 말도 안 되는 얘기인데 그러니까 그만큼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다는 건데 네, 일 점 팔 퍼센트 확률도 말이 안 되고, 그 다음에 달라스 매버릭스는 재밌는 게 이제 루카 돈치치 트레이드 보내면서 뭐 난리도 아니었잖아요.
<laughs> 네, 맞아요. 일 점 팔 퍼센트.
그러다가 또 선수들 부상당하고 하면서 사실은 달라스 매버릭스는 탱킹하려고 했던 것도 아닌데 저 성적이 애매하게 그렇게 마무리가 됐단 말이에요.
음. 아, 그렇죠.
네.
사실 정상 전력이었다면은 아예 이 로터리에 참여도 못하죠.
참여 못하죠. 네, 네.
네, 십 위를 할 전력은 아니었어요.
네, 네. 그러니까 뭐 한때는 그래도 뭐, 어, 네, 뭐 우승을 노린다 했던 그런 전력이고 지금도 다 건강하면은 여전히 좋은 팀이에요.
네.
강팀입니다. 그리고 뭐 전국적으로 팬 베이스나 뭐 가치나 시청률이나 그런 거 봐서도 여전히 뭐 큰 마켓이고, 어, 그런데 이런 팀이 뭐 어수선한 상황 속에서 선수들이 부상이 발생하는 바람에 <laughs> 로터리 추첨에 들어가게 됐고, 그런데 이런 팀, 이런 어떻게 보면 사실은 강팀한테 일 번 픽이 가버리면서 이거는 unfair다.
음.
말도 안 된다. 지금 타팀 팬들은 막 욕하고 난리 났어요.
그렇게 보면은요, 니코 해리슨 단장이 어떻게 보면 진짜 이 좀 너무 천운을 타고났나?
네. 운장입니다. 네.
어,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이 돈치치 트레이드 여파로 뭐 달라스뿐이 아니라 많은 농구 팬들이 어떻게 저런 사람이 단장을 하지? 이게 말도 안 되는 트레이드에서 그야말로 정말 이게 최악으로 갔었는데 이번에 일 순위 쿠퍼 플래그 지명할 수 있는 권리를 보면서 정말 일 년 동안 천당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하지 않았나?
그러니까요. 네, 네. 완전히 기사회생이지 않습니까?
네, 정말 기사회생. 당장요, 내년 시즌 사실 쿠퍼 플래그는 즉시 전력감이에요.
네. 네, 네. 거의 그렇죠. 네.
즉시 전력감이라고 봐야 돼요.
네. 네.
지금 달라스 멤버 중에서 이 선수를 어, 선발에 안 내보낼 이유가 있나 할 정도로, 더군다나 이 선수는 피지컬적으로도 좋고 지금 이 듀크대 가서 한 삼 센티미터 정도가 더 컸거든요.
음, 음.
일 년 사이에.
네, 네. 네.
거기다 몸도 더 좋아지고. 그래서 뭐 더군다나 또 이제 미국 백인이잖아요.
네.
이러다 보니까 전국적으로 보스턴 그 래리 버드 이후로 가장 좀 어, 지금 흑인들 그리고 유럽 선수들에 비해서 이제 백인 선수 스타 플레이어가 없는 상황에서 많은 농구 팬들이 진짜 열광을 하고 있는 선수가 아, 쿠퍼 플래그인데 이 선수가 또 공격도 공격이지만 수비가 너무 좋은 선수거든요.
근데 지금 조금 이제 앞서가셨는데, 네, 그러니까 쿠퍼 플래그 얘기, 그러니까 이게 달라스 매버릭스가 이번에 일 점 팔의 확률을 뚫고 사실은 강팀인데 뭐 성적이 좀 낮게 나오는 바람에 또 일 번 드래프트 픽을 뽑은 것도 그렇지만 그 올해 드래프트가 더 화제가 된 게 바로 그 쿠퍼 플래그라는 존재 때문이잖아요.
네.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뭐 지금 방금 얘기하신 대로 뭐 역대급 재능이다. 그 다음에 오십 년 만에 래리 버드 이후에 나타난 최고의 백인 스타 자원이다. 뭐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 쿠퍼 플래그 얻고 싶어가지고 사실은 유타라든지 샬럿 같은 데는 의도적으로 탱킹한 팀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누가 봐도 그렇죠. 네.
<laughs> 사실은 정말 의도적으로 탱킹한 팀인데 그런 팀들 다 제치고 사실은 강팀인 달라스 매버릭스가 일 번을 뽑아버렸으니 쿠퍼 플래그가 오면은 루카 돈치치 지금 벌써 이런 얘기 나오더라고요. 루카 돈치치 아직도 속상하고 니코 해리스는 용서할 수 없지만 이제 돌이킬 수 없다.
음.
루카 돈치치는 갔고 우리는 이제 쿠퍼 플래그 시대가 온다. 다시 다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자. 벌써 분위기가 막 바뀌고 있더라고요. 쿠퍼 플래그가 뭐 얼마나 대단한 선수길래 네, 지금 좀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아, 그렇죠. 아, 제가 조금 어, 아, 앞서갔네.
너무 흥분해가지고 쿠퍼 플래그 때문에.
아, 아, 쿠퍼 플래그 얘기가 안 나왔었나?
네, 안 나왔죠.
처음에?
네.
아, 오케이. 이 쿠퍼 플래그라는 선수가 이제 열여덟 살이에요.
네. 이제 열려 생일이 십이월이니까 아직도 뭐 반이 열여덟 반입니다.
네. 그러니까 월반을 해서 대학도 간 거예요. 일찍 갔어요.
네. 네, 네.
그리고 그러니까 뭐 아마추어 무대에서는 보여줄 게 없는 선수예요.
네.
이 선수가 이 메인주 좀 작잖아요.
네.
거기서도 그 뉴포트라는 굉장히 소도시예요.
음. 네.
전체 인구가 삼천 명 되나?
네. <laughs>
거기서 난 선수인데, 근데 이 선수는 진짜 모든 조건을 다 갖췄어요.
음.
일단 디엔에이가 끝내줍니다.
네.
엄마 아버지가 다 농구 선수였어요.
네.
특히나 이 어머니는 이 메인주에서 에이스였어요.
음.
그 굉장히 잘했습니다. 그 아마추어 농구 팬들이 알 정도로 굉장히 그 어머니가 특히 잘했고, 그리고 신체적인 조건도 너무 좋고, 거기다가 기본기를 이 부모님한테 어렸을 때부터 배우고 거기다 완전히 독종이라서 자기가 계속 연습을 한 거예요, 더.
네. 네. 그러니까 약간 그 고등학교 시절에 이제 좀 더 고등학 좋은 고등학교로 전학을 갔는데도 불구하고 전국에 이제 다른 대회 나갔을 때 고향 친구들을 이끌고 우승을 할 정도로 약간 좀 뭐
맞아요. 그게 좀 그게 스토리가 또 그렇잖아요.
네.
처음에 이제 뉴포트 고등학교를 했는데, regional 고등학교를 했는데, 거기가 이제 그 자기 어머니가 나온 고등학교인데, 뭐 정말 그냥 그 약팀인데 그 팀을 그냥 쭉 올려놨고 그러다가 이제 그 플로리다의 아주 전국적인 명문 고등학교인데 예.
네. 네네. 네. 음. 그렇죠. 이게 뭐 그런 작은 동네에서 쿠퍼 플래그를 더 이상 품을 수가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플로리다 그 몬트버그일 거야 아마.
네.
그 하이 스쿨로 이제 갔어요. 전학을 가서 그 학교에서부터 본격적으로 이름을 알린 거예요.
네. 네.
알린 거예요.
네.
그러면서 그 유십칠, 이 십칠 세 이하 대표팀에 열다섯 살에 들어가서 씹어 먹었어요. 그리고 또 가장 또 이름을 알렸던 게 작년 파리올림픽 때 그 select 팀에 뽑혔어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상대해줄 연습 상대 팀에 뽑혔는데
네. 그러니까 이제 대표팀의 연습 상대 팀이 필요하니까 거기에 보통 이제 뽑혀 가는데, 네, 그것도 대단한 건데 그때 사실 쿠퍼 플래그 고등학생이었잖아요.
그것도 대단한 거예요, 사실.
<laughs> 네.
그러니까요. 대학도 전인데, 야, 이 선수가요. 뭐 르브론, 에이디, 뭐 이런 쟁쟁한 선수들 앞에서 주눅이 안 들고 특히나 이 보스턴의 그 주루 할러데이가 수비 최강자거든요.
그러게요. 최강이죠. 네.
그 선수 앞에서 와, 드리블 치고 스텝 백해서 점퍼를 하는데 저, 전 진짜 그 하이라이트 보면서 입이 딱 벌어졌거든요.
음, 음.
그리고 수비에서도 굉장히 적극적이고 해서 그 연습이 끝나고 모든 선수, 뭐 르브론이면 모든 선수들이 다 플래그 칭찬을 하고 와, 진짜 우리가 주목해야 된다 얘는.
네.
그러다 보니까 모든 이 그 이후에 쿠퍼 플래그 경기에 이에스피엔이나 이런 언론들이 계속 이 친구를 잡는 거예요.
워낙에 고등학교를 평정했지만 또 월반에서 듀크에 들어가서 freshman 일 학년으로 또 대학을 엔씨더블유에이로 평정을 했잖아요. 또.
듀크대 역사상 신입생 최다 득점했어요.
네.
사십이 득점인가 했을 거예요.
네. 듀크 뭐 농구 명문대학. 네.
에, 그 명문대에서도.
네.
그 계속 발전하는 거예요.
네.
이 선수는.
네. 키도 더 크고 팔도 더 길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에, 키도 더 컸을 테니까 삼 센티미터가 일 년 사이에.
<laughs> 네.
그러다 보니까 뭐 래리 버드의 재림이다는데 근데 저는 조금 이견이 다른 이견이 있는 게 플레이 스타일은 플레이 스타일이 래리 버드가 아니라 저는 이 선수 보면서 어 내가 자꾸 왜 이 선수가 왜 떠오르지 했는데 근데 플레이 스타일이 비슷해요.
네. 아, 체형이 완전 다르죠. 네. 네. 음.
카와이 레너드.
카와이 레너드 얘기 많이 나오죠. 네.
진짜 비슷한 거예요.
네, 네.
충분히 그 정도 급으로 물론 카와이 레, 레너드는 함부로 이렇게 평가할 수 있는 선수가 아니지만 그 정도 잠재력이 있는 선수가 <laughs> 달라스에 왔어요.
네. 음. 그러니까 약간 이제 보통 이제 백인 선수들이 뭐 래리 버드 그렇지만 뭐 이렇게 사실은 어 운동신경이나 체격이나 그런 면에서 다른 역할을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온다고요. 와. 아, 그렇죠.
뭐 물론 요즘에 요키치처럼 이렇게 어 유럽 강력한 백인들도 있기는 합니다만, 근데 이 쿠퍼 플래그는 어, 더, 아직도 더 크고 있지만 신체적인 능력, 운동신경 그런 것도 어, 상당히 뛰어나서 조금 다른 스타일의 백인 플레이 스타일을, 네.
팔도 또 길고 해서 수비에서 특히 블락도 잘하죠.
블로킹, 네.
그리고 발이 빨라요.
네네.
그러니까 수비에 완벽한 조건을 갖췄어요.
네. 그러니까 요즘에 공격, 그러니까 공격력보다 수비력을 더 높게 이렇게 치기도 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흥분하는 게 엔비에이에서 공격력도 뭐 나름 괜찮지만 이 수비가 바탕이 되면서 저는 그래서 이 선수를 주전으로 안 쓸 이유가 없다는 거가 수비 때문에 그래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달라스 매버릭스가 어쨌든 뭐 그 볼 main ball handler이자 그 팀을 이끌고 파이널까지 갈 수 있는 능력을 가진, 그리고 프랜차이즈 미래의 뭐 최고 스타가 뭐 될 수 있는 그 루카 돈치치를 보냈습니다. 이제 그러면서 이제 얼빙이 main ball handling을 했고, 그 다음에 지금 구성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어, 탐슨이 있고, 그 다음에 에이디가 사 번에 있고 오 번에 개포드나 이제 라이블리 이 세가 있는 상황인데,
에이디. 개포드가 주전으로 봐야죠.
네네.
음.
근데 이제 그러면은 쿠퍼 플래그가 삼, 사 번을 뛰는 선수인데 에이디가 사 번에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그러면 쿠퍼 플래그가 삼 번으로 들어오면, 스몰 포워드 들어오면은, 그러면은 이 팀이 정말 야 무시무시한 팀 되는 거지 않습니까?
음, 그럴 수 있죠. 근데 이제 변수가 얼빙이 중반까지도 아마 못 나올 가능성이 있거든요, 시즌.
네. 네네, 네.
그러면 이제 피제이 워싱턴이 이제 주전으로 뛰어야 될 것 같고, 제가 보기엔 그래요.
네. 음.
그리고 에이디 그 골밑에 있고, 쿠퍼 플래그 있고, 또 클레이 탐슨도 어, 출전 시간 더 늘려도 될 것 같아요.
네. 음.
오래 뛰는 거 보니까.
네. 네.
그, 그 다음에 개포드 센터 해주고.
네.
그러면요, 수비적인 면에서 에이디는 뭐 아까 주루 할러데이 얘기했지만 주루 할러데이랑 뭐 정말 손가락 안에 드는 디펜더로 굉장히 좋은 선수입니다. 에이디가 공격만 좋은 게 아니라 수비가 진짜 좋거든요.
네. 네네.
거기다가 쿠퍼 플래그가 함께 수비를 해주면 이거 진짜 질식 수비돼요.
아우, 지금 네, 에이디는 뭐 워낙에 수비 또 공수 겸장으로 또 유명한 선수, 수비가 좋은 선수로 유명하고, 그리고 거기에 사실 개포드 라이블리 이 세 수비 만만치 않잖아요.
네.
그러면은 진짜 네.
개포드는 진짜 좀 그렇죠.
근데 저는 오히려 개포드를 보낼 시점이지 않은가 싶기도 해요.
개포드가 일 년 남았죠.
일 년 남았는데, 네.
예.
그러면은 이제 개포드 연봉도 사실은 좀, 어, 부담될 수 있고, 이제 이후에는. 그리고,
근데 사실 개포드가 지금 연봉에 천만, 물론 이제 올려달라고는 하는데, 사실 근데 개포드 입장에서도, 음, 물론, 어, 타팀 주전 센터들보다는 적을 가능성이 큰데, 그거 감안해도 프로 선수라면 이렇게 우승 가능성이 높아졌는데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근데 이제 올려달라, 네, 네, 네. 네. 근데 저는 이제 라이블리 이 세를 이제 앞으로는 그냥 계속 키워가고, 주전 센터로, 그 다음에 개포드를 이 시점에서 보내고, 얼빙 뒤를 받칠 가드를 데려오는 게, 네, 맞지 않나.
음.
그래서 저는 오히려 그냥 엘에이 레이커스 매버릭스 때문에 꿀 빨았으니까 엘에이 레이커스는 센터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개포드 데려가고 뭐 리브스 뭐 이렇게 좀
일단 제이제이 레딕 엘에이 레이커스 감독이 리브스는 어, 트레이드 불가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뭐 사실 비즈니스니까 뭐, 아, 갈 뻔했는데 그 얘기는 했는데 모르죠.
아, 뭐 그에 불과가 어딨어요. 리브스 사실은 갈 뻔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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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스포츠는 모르죠.
근데 저는 사실은 가드를 반드시 데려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가드를 반드시 데려와야 한다고 봤어요.
프로 스포츠는.
그리고 또 만약에 개포드 하면 빠져도 그러면은 에이디가 센터로 가고 그 다음에 쿠퍼 플래그가 사 번을 뛰어도 되잖아요. 또 어떤 경우에는 왔다 갔다 하면서
근데 이제 에이디는 물론 뭐 팀에서 원하면은 자기가 센터도 간다 하지만 사실 파워포인트를 더 굉장히 선호하거든요.
사 번을 제일 좋아하죠. 네, 네, 네,
사실 또 뭐 득점력도 있으니까 그것도 뭐 타당한데 어찌됐든 자 일단 뭐 얼빙 변수가 있지만 어 그걸로 감안하더라도 뭐 시즌에는 안에는 분명히 오니까 진짜 내년 시즌은 조금 이 설레발 안 하고라도 정말 다크호스 정도가 아니라 이제 완전히 완전히 contender 팀이 됐어요.
네, 네. 후, contender죠, contender죠. 네, 네, 네. 왜냐면은 뭐 건강 이슈가 좀 책임을 지고 그 다음에 가드진 좀 보강이 되고 한다면은 뭐 충분히 contender죠.
음.
네, 네. 이게 진짜 어, 이런 구성을 어떻게, 그러니까 쿠퍼 플래그도 예상 못했을 거예요.
그렇죠? 예, 예.
자기가 달라스 매버릭스를 갈 수 있을 거라고는.
그럴 것 같아요. 예.
네, 근데 달라스 매버릭스는 우리가 생각할 때 쿠퍼 플래그에게 완벽한 핏이지 않습니까?
아, 너무 좋죠.
네, 베테랑들한테 배울 수 있고, 그, 그리고 사실 또 이런 이 역사상 처음이라고 하더라고요.
너무 좋아요. 예.
주전 로테이션의 로스터의 그러니까 다섯 명 top 그 주전 스타팅 파이브 중에서 드래프트 일 순위가 세 명이나 있는 게 처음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음.
얼빙, 에이디, 그 다음에 쿠퍼, 그 처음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에이디. 아, 그러네. 그러네.
네.
저도 못 봤어요. 맞아요.
<laughs> 그래, 어, 그러니까 이게 뭐 어마어마한 조합이 만들어지는 거고, 그 다음에 또 약간 그 얘기도 있더라고요.
어, 이게 가능, 음, 가능하네요. 와.
이제 듀크 라인.
음.
얼빙 듀크고 라이블리 이세 또 듀크니까 또 듀크 라인이 또 형성되면서 그 끈끈함도 또, 예.
이게 그 듀크 얘기 나와서 그런데 이 주세피키 전 듀크대 감독이죠.
네.
이게 코치 K인데 별명이.
네네.
이 감독이 어느 정도로 어, 쿠퍼를 좋아하냐면요. 이 선, 이 감독은 정말 듀크대 나온 수많은 스타들을 봐왔잖아요.
네.
직접 또 키웠고. 쿠퍼 플래그는 그 중에서도 손꼽힌다.
음, 뭐, 네네.
이 정도로 얘기를 했어요. 그다음에 이 선수는 모든 걸 다 갖췄지만 가장 중요한 게 본인이 노력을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네.
자기가 그거 보고 야, 이 선수는 무조건 된다.
굉장히 겸손하고, 그리고 professionalism이라든지 투지라든지 그런 게 굉장히 강한 선수로, 네.
그것도 있고
팀 조화력도 있고요. 네.
이 work ethic 또 인성이 너무 좋은 게 이 선수는 그 등번호 배정 받을 때도요.
네네. 네.
듀크대에서 이제 계속 고등, 아마추어 때 고등학교 때도 삼십이 번 뛰다가 삼십이 번이 그 지금 결번이, 영구 결번이거든요. 듀크대.
듀크대에서, 네.
그래서 삼을 빼고 이를 했는데 자기 고등학교 때 같이 농구했던 친구가 불, 불의의 사고로 죽었는데 그 친구를 기념하기 위해서 이 번을 달고 뛰거든요.
네. 음. 네. 네.
그 정도로 이제 팀들하고도 그 아까도 잠깐 얘기했지만 그, 어, 실력 조금 안 되지만 이런 친구들 데리고 대회 나가서 우승할 정도로 인성도 좋아요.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참, 아, 여러 가지로 달라스 분위기에도 맞는 선수 같고, 지금 선수 구성면에도 딱 맞는 선수 같고, 이제 아직까지 공격력 면에서 다듬어야 될 부분이 많이 있다고 하지만 열여덟 살입니다.
음.
네, 충분히 더 성장하면서 지금 현재로도 즉시전력감인데 충분히 성장하면서 앞으로의
거기다가 이제 뭐 뉴욕이나 엘에이 같은 이 정도 언론의 이전 건 아니잖아요, 달라스가.
달라스가 좀 supportive하죠. 네.
예, 그리고 이 팬들 자체도 충성도도 높고, 물론 지금 돈치치로 많이 힘들지만
네, 네. 음.
돈치치를 글쎄요, 이거는 정말 설레발 쳐서는 안 될 거야. 돌리, 돈치치를 능가하겠다 이 정도 말은 못하겠지만 충분히 그
팀으로 봐서는 더 좋은 자원이 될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죠.
이 돈치치 트레이드로 상처받은 팬들의 마음을 굉장히 터치해 줄 수 있는 선수인 건 맞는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근데 그러다 보니까 니코 해리슨 큰 그림 얘기도 나오는데, 니코 해리슨이 사실 수비려, 수비가 챔피언이 된다라고 하면서 네, 에이디를 데리고 왔잖아요.
계속 그 철학이 있죠. 이 선.
근데 에이디를 데리고 오면서 이제 너무 heavy ball handler이고 팀의 방향에 맞지 않다고 생각한 루카 돈치치를 보내버렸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보면은 팀으로 봐, 지금 현재 팀으로 봐서는 에이디랑 더 조합이 잘 맞을 수 있는 쿠퍼 플래그가 오니까,
아, 수비적으로 봤을 때는 그럴 수 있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뭐 니코의 큰 그림이다 하, 뭐 얘기도 있는데 저희는 이제 거기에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아니, 어떻게 일 점, 사실 드래프트 이 추첨 권한도 사실은 원래는 없던 팀이었는데 일 점 팔 퍼센트 그건, 그건 진짜 천운인 거죠.
<laughs> 네, 네. 그러니까 니코 해리스는 잘못했어요.
아,
잘못했는데 그냥 그걸 덮을 수 있는 운이 따라온 거지. 네. 자, 근데 또 한 가지 얘기를 더 하고 넘어가자면은, 어, 에이디 쿠퍼 플래그가 너무너무 대단한 선수고 즉시전력이고 좋은 선수인 건 맞지만 아직 열여덟 살이고 솔직히 말하면 아직은 더 성장해야 되는 선수거든요.
음, 그럼요.
그런데 얼빙이라든지 에이디라든지 탐슨은 이제 황혼, 끝물을 각오해 있는 선수란 말이에요. 몇 년 안 남은 선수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야니스 아테토쿤보.
아테토쿤보는요, 정말 모든 엔비에이 팀이 다 원해요, 사실은.
지금 아테토쿤보가 unhappy 뛰었단 말이에요. 네.
사실은 본인이 결정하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네네.
사실 밀워키에 대한 그러니까 프랜차이즈 스타거든요.
네.
그리고 사실 밀워키가 이 빅 마켓 아닌데도 의리를 보였어요.
아니죠. 네.
계속 그러면서 밀워키를 우승으로도 시키고 뭐 이 년 연속 엠브이피도 밀워키에서 하고, 그러니까 밀워키에 대한 애정이 분명히 있어요.
네. 네. 네.
그런데 사실 이
지금 상황은 사실은 안 좋죠.
라미안 릴라드를 데리고 왔을 때만 해도 이 동기부여가 확실히 됐고 아데토쿤보가, 근데 이제 릴라드가 그렇게 부상으로 되면서 내년 시즌도 어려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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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죠. 네.
시즌 어려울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동력이 상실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야니스가, 자, 야니스가 떠난다고 한 건 아니지만 떠나 처음으로 떠나는 것도 고려하겠다.
자기 혼자 할 수 없거든요. 암시했죠. 예, 예.
네.
그거 야, 다른 선수도 아니고 이 선수가요, 난민 출신이에요.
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 이 고향에 대한 이런 것도 있고 밀워키가 그냥 자기 고향이라 그랬거든요.
음. 네, 네.
그 정도로 애정을 갖는 이 도시인데 승리에 목마를 수밖에 없거든요, 오늘 선수들은.
네. 음.
근데 이게 안 되면은 사실 어렵죠.
이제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쿠퍼 플래그 일 번 드래프트 픽, 어, 이랑 근데 그것만으로 안 됩니다. 더 줘야 돼요. 야니스 데려오면 훨씬 더, 훨씬 더 줘야 됩니다.
아, 그럼 안 돼요, 안 돼요. 네.
훨씬 더 줘야 되지만 이제 니코 해리스, 니코 해리슨이 또 한 번 정신 나가가지고 <laughs> 팀 한 반을 내주고 일 번이랑 쿠퍼 플래그랑 한 반을 내주고 야니스 아테토쿤보를 데리고 와서 우승에 도전하겠다.
그런 얘기가 있죠. 맞아요.
다음 이번 시즌. 네, 뭐 그런 얘기도 있거든요.
하, 근데 너무 허황되지만 불가능하다고는 저는 얘기는 못 하겠어요.
말도 안 되는 얘기는 아니에요. 또. 네, 네.
왜냐하면 니코 해리슨이잖아요.
야니스, 그 니코 해리슨이고 또 야니스인데. 예.
아, 에이디랑은 또 다르거든요.
다르죠. 네.
어, 야니스 아테토쿤보는 정말 그냥 당장 우승시킬 수 있는 이게 돼요.
그럼요. 그럼요. 네.
그래도 저는 싫습니다.
<laughs>
이 쿠퍼 플래그를 포기한다는 게 팀의 미래를 포기한다는 거는 저는 절대 동의가 안 돼요.
네. 그 팀의 이미 루카 돈치치를 가지고 팀의 미래를 한번, 그러니까 이 선수가 얼마나 완벽하냐를 떠나서 또 스포츠의 낭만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럼요.
그것 때문에 상, 팬들이 상처받은 거고 루카 돈치치도 부족한 면이 있죠.
네, 네.
우리도 수비 얘기를 많이 했었고 하지만 네.
사실은요, 돈치치 트레이드 때 나중에 이제 얘기가 된 게 에이디가 일 순위가 아니라 일 순위는 아테토쿤보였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런 얘기도 있었어요. 네, 달라스가 몇 년째 아테토쿤보 눈독을 들인다 말도 있었는데.
그리고 그 앤서니 에드워드 미네소타 그리고 에이디 이렇게 세 명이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뭐, 그게, 어, 지금 루카를 보내고 욕을 얻어먹은 거 생각하면은 뭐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보고요. 이제 달라스 매버릭스는 쿠퍼 플래그와 유월 말에 이제 실제 드래프트는 진행이 됩니다.
그렇죠.
근데 거의 뭐 달라스 매버릭스는 쿠퍼 플래그를 지명할 것이 뭐 기정사실화되고 있는 상황.
맞습니다. 이런 복을 걷어찰 수 있는 단장이 과연 있을까요?
<laughs> 네.
저는 아닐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니, 지금 아니길 바래요.
네.
정말.
아무튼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그러니까 달라스 매버릭스는 정말 시나리오 대반전이 일어났다.
네. 매버릭은요, 이 우리 바램대로 쿠퍼 플래그 안고 가죠.
네.
그냥 전국구 팀이에요.
그러게요.
지금도 사실은 전국적인 인기팀이지만 더 전국구 팀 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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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무튼 어, 정말 흥미롭게 또 갑자기 판이 뒤집어지는 뭐 그런 <laughs> 상황이 발생을 했어요.
진짜 완전 예상 밖이에요, 진짜.
네.
네.
아, 또 한 가지 농구 역사상 최초 일인데 달라스 윙스가 이번에 또 그 페이지 부커라고 어, 스타 여자 농구 선수를 일 번으로 지명했잖아요.
네. 아, 알아요. 부커. 네.
근데 같은 해에 남녀 팀이 모두 일 번을 지명한 게 또 처음이랍니다.
아, 아, 또 그런 히스토리가 생겼네요.
네. 작년에 왜 클레이튼 클락이 여자 농구에서 막 스타가 되면서 막 인기가 생겼는데 페이지 부커가 또 클락의 오랜 라이벌인데 또 달라스에 이번에 뽑혀가지고 남녀 모두 일 번을 뽑은 그런 또 최초의 히스토리가 됐다라고 하는데 아마 이래저래 달라스가 참, 어, 재밌네요.
맞아요. 진짜 잘합니다. 진짜 잘해요.
이번 시즌 농구판을 아주 뒤흔듭니다.
네.
뒤흔들어요. 근데 기대가 되고요.